가수 장윤정이 안타까운 가족사가 만천하에 공개된 가운데 예정된 콘서트에 참여하며 공식 석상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가족사가 불거졌던 지난 3일 저녁 열린 트로트 대축제 인우패밀리 in 수원 concert 현장이었는데요.
연경환. 이야, 오늘 수원의 진달래가 예쁘게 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핑크를 맡았어요.
네.
예, 예.
핫핑크 재킷에 화이트 핫팬츠를 매치한 화사한 차림으로 무대에 선 장윤정. 여느 때와 다름없이 밝은 모습으로 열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한 만큼 저 말고도 많은 가수분들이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2시간가량 그냥 즐기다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장윤정 씨를 또 축하해야 될 일이 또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시집간다!
<laughs>
<laughs> 예.
예, 굉장히 제가 본인 입으로 하기 힘들었는데 이렇게 직접 얘기를 해주시니까.
예, 예. 제가 어딜 가도 요즘에 이 축하 인사 받느라고 정말 감사한 한때를 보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시집갑니다, 결혼해요, 시집갑니다 이 말을 항상 입에 달고 다니다 보니까 지난번엔 장가 간다고 말을 잘못해가지고 <laughs> 예, 어쨌든 가긴 갑니다.
네.
예.
그러게요.
여전히 밝은 모습으로 팬들을 안심시키며 흔들리지 않는 프로다운 모습을 보인 장윤정. 예정대로 오는 9월 도경완 아나운서와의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모쪼록 행복한 결혼 준비를 응원하겠습니다.